이번에 공부할 내용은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뜻과 그래프, 그 중에 지수함수의 뜻과 그래프입니다. 우리가 사람이 동물하고 다른 점이 몇 가지인데 그 중에 한 가지가 뭔가 미래를 예측을 하고 그 다음에 대비를 한다 이거죠. 그래서 어떤 사회현상이나 자연현상이 시간에 따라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직선의 모양, 1차 함수의 모양처럼 증가하면 요거를 우리 선형적 증가라고 하는데, 어떤 값들이 시간에 따라 급격하게 이렇게 막 갑자기 증가하는 거죠. 요걸 우리 보통 기하급수적 증가, 다른 말로 지수적 증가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배우는 지수함수는 어떤 값이 x축의 어떤 값들이 변함에 따라 y값, 함수값이 이렇게 급격하게 변하는 이런 걸 지수적 증가, 요거와 관련 있는 지수함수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수함수란 뭐냐? 교과서 41쪽입니다. 자, 중간에 지수함수에 대해서 나와 있죠. 일반적으로 밑 a가 1이 아닌 양수일 때 임의 실수 x에 대하여 a의 x제곱에 대응하는 함수. 그래서 y는 a의 x제곱의 모양. 자, 예를 들면 y는 2의 x제곱. 그래서 밑 a가 1이 아닌 양수인 그런 모양의 이런 함수를 지수함수라고 합니다. 왜 밑 a가 양수라고 우리가 1이 아닌 양수라고 했냐면, 만약에 a가 음수면, 그럼 예를 들어 마이너스 2에 예를 들어 2분의 1제곱은 루트 마이너스 2니까 루트 2i 이러고 허수가 되겠죠. 우리가 다루는 함수는 우리 xy축이 모두 실수값을 가지고 함수를 우리가 다루고 있기 때문에 밑 a가 음수인 경우는 다루지 않고요. 그리고 밑 a가 예를 들어 1이 되면, 그래서 y는 1의 x제곱 그러면 이렇게 x축하고 나란한 상수함수가 되겠죠. Y는 1이라는 직선. 자, 이렇게 되더라도 이런 거 우리 지수함수라고 하지 않습니다. 역함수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정리하면 지수함수는 밑이 1이 아닌 양수, 뭐 3의 x제곱, 2분의 1의 x제곱, 뭐 y는 루트 2의 x제곱 이런 식으로 밑이 1이 아닌 양수의 x제곱 이런 함수를 지수함수라고 합니다. 그럼 지수함수 그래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교과서에 y는 2의 x제곱의 그래프가 그려져 있네요. 자, 여기 보면 어떻게 그리냐면 우리 중학교 때 했던 방법으로 x값 중에 x는 물론 실수값들이었죠. y도 실수값들. 그런데 x값 중에 우리가 뭐 다 실수값을 해볼 수가 없으니까 뭐 몇 개의 값. 그래서 예를 들어 x가 0이면 y의 값 2의 0제곱이니까 1이 되겠죠. 그래서 0, 1이라는 점 찍고요. X가 1이면 2의 1제곱 2가 되고요. X가 2면 2의 제곱 4가 되겠죠. 그런데 x가 예를 들어 이제 음수 마이너스 1제곱은 2분의 1이 되고요. 2분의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2제곱은 4분의 1, 점점 작아지겠네요. 이렇게. 그래서 그 점들을 쫙 연결해 보니까 자, 교과서에 나와 있듯이 이렇게 지수함수의 그래프가 그려지죠. 그러면 지수함수의 특징 몇 가지 알아봅시다. 자, 지수함수 중 자, 정의역은 실수 전체의 집합, 모든 x값들이 함수값 y를 갖고 있죠. 그러니까 정의역은 실수 전체. 치역, y의 범위는 양의 실수다 그랬어요. 자, x에다 어떤 값을 넣어도 y값들은 음수값, y가 음수인 쪽은 요 x축 아래쪽이죠. 자, 여기 값들은 나오지 않는다. 그래서 치역은 양의 실수. 그 다음에 x의 값이 증가하면 함수값 y값도 커진다 그 얘기죠. 그 다음에 x의 값이 음수이면서 절대값이 한없이 커지면 무슨 얘기냐면 x의 값이 점점 작아지면 그때 y의 값은 0에 한없이 가까워진다 이거죠. 그래서 x가 0일 때 1을 지나고 이렇게 증가하는 그래프가 그려지면 x가 점점 작아지면 함수값은 0에 가까워진다. 즉 0이거나 음수는 될 수 없다 그 얘기고요. 그래서 x축을 자, 점점 가까워지는 선 뭐라 그랬냐면 x축이 결론적으로 점근선이다 알 수 있겠네요. 문제 1번입니다. Y는 3분의 2의 x제곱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합시다. 자, 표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먼저 x가 0이면 모든 수 0제곱 1이 되겠죠. 1이면 3분의 2가 될 거고요. 제곱 2 대입하면 9분의 4 세제곱 27분의 8 4제곱 81분의 16 되겠네요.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음수가 아니라 역수였죠. 그럼 뒤집으면 2분의 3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를 2제곱을 하면 역수를 취하는데 제곱이니까 4분의 9가 될 거고요. 마이너스 3을 대입하면 또 역수 취하는데 세제곱, 그래서 8분의 27, 그 다음에 마이너스 4를 대입하면 16분의 81 되겠네요. 자, 값의 특징은 어떠냐면 점점 값이 작아짐을 알 수가 있죠. 자, 요거를 교과서에 주어진 좌표 평면 위에 한번 찍어보면 0일 때 1, 그 다음에 1일 때 3분의 2, 2일 때 9분의 4, 3일 때 또 27분의 8, 그러니까 여기가 3분의 1, 그러면 여기 3분의 1이 27분의 9 정도 되는데 27분의 8이니까 좀 작겠네요. 이런 식으로. 자, 마이너스 1이면 2분의 3, 1과 2분의 1, 1하고 2분의 1, 1하고 정간 정도 이렇게. 마이너스 2면 4분의 9, 그러면 2하고 4분의 1, 2와 4분의 1 정도 찍어보면 이 값들을 연결하면 자, 뭐 이런 식으로 알 수 있겠네요. 그럼 방금 그려봤던 y는 2x제곱하고 비교를 해보면, 자, 2x제곱은 어떻게 됐냐? X의 값이 커질수록 함수값들이 점점 커졌죠. 즉 증가하는 모양이었는데 밑이 3분의 2, 즉 1보다 작을 때는 x의 값이 커질수록 함수값은 점점 작아진다. 이런 특징을 알 수 있겠습니다. 예제 1번입니다. Y는 2분의 1의 x제곱의 그래프를 그리는데, 물론 x의 값들을 좀 실수값, 그 중에 특히 정수값 0, 1, 마이너스 1 값들을 대입해서 함수값을 이용해서 그릴 수도 있지만, 예제 문제처럼 y는 2x제곱의 그래프를 한번 이용해 봅시다. 우리 y는 2x제곱 방금 그렸죠. X가 0일 때 함수값 1이고 x축이 점근선이면서 점점 커지는 직선이 y는 2의 x제곱이었죠. 자, 그러면 y는 2분의 1의 x제곱은 어떤 모양이 되냐면 Y는 2분의 1의 x제곱은 2분의 1은 2의 마이너스 1제곱이고 그래서 2의 마이너스 x제곱과 같고요. 그런데 우리 앞에서 대칭이동 배웠죠. 자, 함수값이 x 대신에 마이너스 x가 들어가면 어디 축? 그렇죠. X의 값들의 부호가 x 값들의 부호가 바뀌었다는 건 y축 대칭이라 그랬으니까 주어진 y는 2x제곱을 y축에 딱 대칭해보면 이런 모양이 될 거고요. 요게 y는 2분의 1의 x제곱의 그래프. 그래서 2분의 1의 x제곱의 그래프는 2x제곱의 그래프를 y축 대칭하면 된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네요. 문제 2번 보겠습니다. 앞에 예제에서 그려본 y는 3분의 2의 x제곱. 자, 밑 a가 1보다 작기 때문에 x가 0일 때 1을 지나고 감소하는 그래프였죠. 자, 요거에 그럼 2분의 3의 x제곱은 비교하면 어떻게 되나요? 요 2분의 3의 x제곱은 3분의 2의 역수죠. 요거의 x제곱이니까 3분의 2의 마이너스 x제곱과 같다. 그러면 x자리에 마이너스 x가 들어갈 때는 어디 대칭? 그렇죠. Y축 대칭이라 그랬으니까 주어진 함수의 그래프를 y축에 또 다시 한번 대칭하면 이런 모양이 되고요. 요게 구하고자 하는 2분의 3의 x제곱. 그래서 계속 중요한 특징이 밑이 1보다 작으면 0, 1 지나고 감소하는구나. 밑이 1보다 크면 x가 0일 때 1 지나면서 증가하고 있구나. 그 다음에 음수값들은 나오지 않는다. 이렇게 정리를 해두면 되겠네요. 교과서 43쪽 지수함수 그래프 이제 정리입니다. 자, 지수함수의 모양은 y는 ax제곱의 모양이고 밑이 1보다 클 경우는 0,1을 지나고 x축이 점근선인 증가, 0에서 1 사이면 자, 우리 밑 a는 1이 아닌 양수라는 조건이 있었다 그랬죠. 그러니까 0보다 크고 1보다 작을 때는 0,1을 지나는 감소하는 모양 되겠죠. 그럼 밑에 지수함수의 성질 보면 둘 다 정의역은 실수 전체 모든 x의 값에 대응되는 함수값이 있다. 그 다음에 치역은 즉 y의 범위는 양의 실수. 그래서 y값들은 전부 양수값, 음수값은 나오지 않는다. 그 다음에 밑이 1보다 크면 x가 증가하면 y도 증가. 밑이 0에서 1 사이면 x가 증가하면 y는 감소되겠죠. 그 다음에 공통된 특징은 0,1을 둘 다 지난다. 그 다음에 점근선은 x축이 된다. x축에 점점 가까워진다 이거죠. 그래서 x축이 점근선이 된다 이겁니다.